자, 12층입니다. 파일을 깨야 되는데. 여기는 다들 뭘로 깼나? 다들 빔초빔 똑같은 캐릭으로 계속 깨네요, 다들.
내 실력이 어때?
근데 기억이 안 난다.
지금 날
일단 질러봐. 벨리카 묻혀 잡아야 되겠네.
내가
어우, 이야.
보인다! 붉게 물든 승리의 깃발이!
이때쯤 이거 써야 되지 않았나?
검은 불꽃을 본 적 있나?
저 싸업세 저거. 여기는 기억이 안 나네? 저번에도 어떻게 깼는지. 그냥 거의 오토 느낌인데 여기.
운석
아, 아판마.
치유의 노래를.
여기 어차피 화상 면역이 안 되지 않나?
내가 되어라!
그죠? 그냥 빔만 계속 썼던 것 같아요, 저도. 오토 해놓고 그냥 알아서 빔 계속 쏘게 그냥 하면 깨졌던 거로 기억하긴 합니다. 여기는 뭐 없어요. 화상 이렇게 있어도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. 그냥 힐 쿨 돌면 쓰고 쉴드 쿨 돌면 쓰고 그런 식으로 하면은 알아서 깨진다. 사실 유의도 안 써도 되긴 해. 유의도 안 써도 되긴 하는 곳이죠. 유의가 힐을 쓸 일이 없어 사실. 그냥 이거 두 개 왔다 갔다 하면 알아서 버티니까. 그리고 파스칼은 껍데기도 있기 때문에 또 버티죠, 알아서. 개사기 캐릭인 것 같아, 파스칼도.
약공 안 터지면 이런 맛돌이도 있긴 하죠. 어? 야, 이건 존나 변수인데요. 제이브 스킬 없을 때 부활을 해야죠. 야, 파스칼이 자기 때렸다고 바로 연주 갈기는 거 보소. 싸가지 더럽게 없네 이거.
다 같이 슈팅 슈팅 빠바바.
아니 이게 30% 화상이 처형이 터졌다고? 개웃기네.
붉게 물들 승리의 깃발이.
12%인데 이게 처형이 터졌어? 위험하다. 연주 또 들어오는 거 아닌가 몰라. 이제 파이 잡으면 끝이죠. 항 부활이양. 설마 또 연주가 파스칼한테 꽂히겠니?
치유의 노래를.
이거 왜 버그야? 아, 달아있던 거구나.
보아라.
여기도 뭔가 재밌는 방식으로 깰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
강화는
아이고, 우리 비스킷 양 갔어요. 아이고, 하나둘씩 갈라 그런다요.
황제의 힘을 보아라.
요렇게 클리어하면 됩니다. 앞열 죽어도 상관없긴 한데 기분이 더럽네요.